야, 블랑이 거 시체 핑 좀 찍어줘.
아, 여기 아님. 나 잘못 찍음. 여기, 여기. 건물 아님.
과연 블루칩을 먹고 살릴 수 있을지.
블랑, 블랑 저거 파란 핑이 니 집, 니 꺼진 거지?
네, 건물 안에 있어.
누가 먹고 튄 거 아님?
아니, 그럼 위치 떠서. 각자 죽은데 핑 찍어두면 되는 거임.
다음 아플랑 죽다.
이렇게 난 나 죽은데 핑 찍었음.
씨발, 박격포 뭐야?
그러니까 여기 밖에 붙었다니까?
근데 여기선 살리면 안 됨, 일단.
<clears throat>
근데 문제는 블라, 반란인데?
너무 몸.
아, 그거 버릴 것 같은데?
저 우지, 우지 보고 있는 것 같은데, 쟤는. 앞에 하나. 왼쪽으로. 오, 혼자 한 팀 다 닦았는데?
와,
와, 우지로 그냥, 와,
반란이 시체 어디?
여기.
그 뭐다 이상한 마카로니 뒤에 있을 거야.
일 번 핑.
마카로니?
아, 마카레나.
혼자 미션 임파서블 찍고 있네. 어, 앞에 보인다. 하나 보인다.
그나마 다행인 점. 다들 외곽에서 죽음.
앞에 하나 보인다.
아, 시체 파밍 안 해. 갔다.
가라. 쭉 갔냐? 하나밖에 없네.
리다나.
방금, 방금, 방금 올라감. 저기 두 명, 두 명인데.
오, 씨. 두 명인데? 자, 자기장? 상관없어.
가능?
리다나.
대, 안에, 안에 한 명 더 있는데? 좀 가라, 얘들아. 언제 가니?
얼마나 처먹으려고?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거야?
블랑 같은 놈.
어?
어, 살린다.
살린, 쟤는 살린다.
그러면 지금 뛰어가서
위.
지금 먹고 저기 아까 차 있던 거 타고 째죠.
먹고
<laughs> 진짜 미션 임파서블 성공했네.
저기, 저기, 오른쪽에 차.
알아, 봤어.
그거 먹고 만약 뜬다면, 살리려면 이쪽까지 가도 돼.
제일 가까운데 좀 핑 좀 찍어줄래?
제일 가까운 데가 여기.
거기요? 오케이, 확인.
이쪽은 왠지 쟤네가 지나가는 길에 볼 수도 있으니까 이쪽? 그나마?
존나 뛰어.
아니, 자기장 안 아플 때
어, 앞에 앞에 루트 트럭, 앞에 루트 트럭.
어이, 몰라. 가. 지나가, 지나가, 지나가.
교통사고 나면 이제
일 번 핑으로 가면 되는 거지.
네, 그나마 저희가 안전할 것 같은.
음.
진짜 미션 임파서블.
이랬는데 라카위 라카위에서 나오는 애들이랑 딱 마주치면 레전드.
그럼 이제 아쉬워지는 거지.
어,
야, 근데 사녹이 진짜 사람 빨리 죽인 한다.
미션 fail이 아니야.
이, 지금 일 페이지 맵, 맵이 좁은 것도 있고 하플이 너무 많아가지고 파라다이스, 북캠, 파이난 여기만 가도 진짜 사람 겁나 많이 뒤지는데.
맵이 좁아서 음. 저 저기 애들이 웬만하면 다 가서 연막 안 까도 되긴 하고.
아, 그래? 아, 그런가?
네.
그렇게? 안 그래?
아이. 어, 방금 뭐였지?
이제 차 타고 튀면 돼.
우리 알파 캠프 가자. 알파 캠프 가자.
공습 경보, 공습 경보. 아, 일 분?
알파 캠프 가자.